안녕하십니까, 고산투자그룹입니다. 이번 강의는 모멘텀 지표 중 하나인 스토캐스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활용하고 계신 지표 중에 하나인데요. 개념에 대해서 깊숙이 파고들어 이해하려고 하면 사실 쉬운 개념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지표가 뭘 나타내고 어떻게 미래의 주가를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되느냐에 대해서는 알고 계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쉽게 그리고 실전 매매 시 도움될 수 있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토캐스틱은 fast stochastic과 slow stochastic 두 가지로 나뉩니다. 보시는 세 가지 공식 중에 첫 번째와 두 번째는 fast stochastic에 활용이 되고 두 번째와 세 번째는 slow stochastic에 활용이 됩니다. %K는 일정 기간 동안 등락을 보인 가격 범위 안에서 현재 주가의 위치를 백분율로 나타낸 것이고, %D는 %K 값을 변수값으로 이동평균한 것입니다. slow %D는 앞선 %D 값의 새로운 변수값을 이동평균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공식을 한번 봐주세요. close라는 게 나오고 high, low가 나오고요. 5랑 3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돼요. 이게 뭐냐면 먼저 close는 종가예요. 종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high와 low는 최고가와 최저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5일간의 최고가, 5일간의 최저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숫자 5와 3은 뭐냐면 기간값이에요. 전 편의상 1 개념을 써서 강의 중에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5일간의 최저가와 최고가가 되겠죠. 그 밑에는 3일이 되겠고요. 자, 그럼 이 첫 번째 %K에 대한 공식은 종가 빼기 5일 동안의 최저가가 분자가 되겠고요. 분모 같은 경우는 5일 동안의 최고가 마이너스 5일 동안의 최저가가 되는 거죠. 이 차트를 보고서 제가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임의로 좀 세팅을 할게요. 변동 기간이 5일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저희가 이제 이날 기준으로 이 5일 기간 동안 최고가는 여기네요. 최저가는 여기고요. 그러면 만약에 0부터 100까지로 최저가에서 최고가를 0부터 100까지로 놓고 봤을 때 이 높이가 분자값이 되는 거예요. 분모값, 분자값이요. 그래서 %K는 뭘 의미하냐? 0부터 100까지 놓고 봤을 때 오늘 종가, 이 종가 현재가가 어느 정도 위치에 존재하느냐, 그러니까 최근 5일 동안의 주가에서 뭐 높은 위치에 위치하느냐, 낮은 위치에 위치하느냐, 이제 이런 식으로 %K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은 %D인데요. %D는 무엇일까요? 지난 최근 3기간 동안 %K 값의 합을 나누는 거예요. 3으로.
아, %D는 %K 값들의 평균 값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번엔 %D 값의 합을 3으로 나누니까 %D slow가 됐어요. 자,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부분, 이 두 식은 fast stochastic에 사용이 되고요. 이 밑에 있는 두 식은 slow stochastic에 활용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럼 여기 %K, %D 그리고 slow %D까지 어떤 느낌인지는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fast stochastic과 slow stochastic 중에 어떤 기법을 사용해야 할까요? 실제로 정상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 중에서는요, slow stochastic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이유는 fast stochastic은 빠르고 파동이 너무 자주 발생해서 페이크가 많고요. 투자 판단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적합할 수도 있겠으나 상대적으로 파동이 느리고 완만하게 만든 slow stochastic이 투자 판단을 더 쉽게 하기 때문에 slow stochastic 사용을 저희 고산투자그룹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실제 거래 시에 스토캐스틱 기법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설명드릴 건요, divergence를 이용한 기법입니다. 그림 파일을 하나 가지고 와 봤는데요. 좌측에 있는 게 하락형 divergence고요. 우측에 있는 게 상승형 divergence예요. 보시면 위에 게 주가고 아래 게 stochastic입니다. 위에 있는 주가가 현재 주가 고점이요. 전고점보다 높죠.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띄우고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stochastic을 보면 현재 고점이 전고점보다 아래로 우하향하고 있죠. 그래서 화살표를 보면 주가는 위로, stochastic은 아래로 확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락형 divergence라고 합니다. 이럴 땐 주가가 하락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매도 시점을 잡는 거예요. 이런 모양의 차트와 stochastic이 이런 모양이 나올 때 하락 전환할 것으로 판단하고 매도 시점을 잡아야 된다 라는 게 하락형 divergence를 이용한 거고요. 이 우측에 보시면 상승형 divergence인데 이쪽에 저점이 전저점보다 낮죠. 우하향하고 있는데 스토캐스틱 보시면 이 저점이 전저점보다 높아요. 우상향하고 있죠. 이럴 때는 상승 전환할 것으로 보고 매수 시점을 잡는 거예요. 상승형 divergence 같은 경우가 이제 매수 시점을 잡기 상당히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divergence를 이용한 기법은 이 스토캐스틱 기법 중에 가장 중요한 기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빈번하게 발생하는 포인트는 아니지만 divergence가 발생했을 때 매수 매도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면 어느 정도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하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굉장히 쉬운 개념이에요. 저희가 차트를 보면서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매수 상태에서 80선을 하향 돌파하면, 여기 80선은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80선을 하향 돌파하면 이런 포인트가 되겠죠. 여기나 여기 여기요. 80선을 하향 돌파하면 매도 관점으로 보고요. 그리고 과매도 상태에서 20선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의 관점으로 봅니다. 여기 이쪽에 하나, 뭐 이쪽이랑 뭐 이쪽으로 들 수 있겠죠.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스토캐스틱은 일정 기간 동안 등락 범위 내에서 주가의 위치를 0에서 100 사이로 나타내 주는 것인데, 일정 기간 동안 현 주가가 최고가에 가까워져 있는 상태라면 주가는 하락 전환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주가가 최저에 가까워져 있는 상태라면 주가는 상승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주가는 많이 올랐다 싶으면 내리고 많이 내렸다 싶으면 오르는 파동적 성격을 이용한 기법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 %K선과 %D선을 이제 보고 판단을 하는 건데요. 이 %K선이 %D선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 신호로 보고, %K선이 %D선을 하향 돌파하면 매도 신호로 보는데요. 흔히 알고 있는 golden cross, dead cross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두세 번째 기법 같은 경우는 뭐 맹신하는 정도는 아니고, 이제 어차피 스토캐스틱 기법이 사실은 후행 보조 지표라서 뭐 다른 기법들과 이제 같이 대입시켜서 사용하시면 뭐 도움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가가 횡보장이 아닌 상승이나 하락 추세에 있을 경우에는 최고가와 최저가를 갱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 추세일 때는 앞선 설명과 같이 골든 크로스는 매수 시점으로 적용이 되지만 데드 크로스는 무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가가 하락 추세일 때는 같은 이유로 골든 크로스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토캐스틱 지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모멘텀 지표는 실적이 강력히 상승 동반을 해주는 기본적 분석이 끝난 상태에서 활용이 되어야 더 높은 승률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지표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표 중 하나이기도 하고 성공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할 지표입니다. 강의에 나왔던 내용들은 반드시 숙지하시고요. 좋은 성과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저희 고산투자그룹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